며칠 전에 제가 퇴근하고 집에 가는 길에 어디선가 꽃향기가 나는 거예요. 평소엔 화훼 화도 관심이 없었는데 갑자기 봄이 올렸는지 농협에서 화훼농가 직거래 장터를 하더라고요. 구경만 하려고 쓱 들어갔던 곳에서 정말 정말 너무 예쁜 꽃들이 너무 많았고, 튤립 꽃핀 거 본 적 있어요? 수국도 정말 너무너무 예뻤고 오징어 다리를 닮은 시크라멘도 있었어요. 그리고 다육식물도 정말 정말 많았어요. 귀엽죠? 제가 브리즈는 아니지만 브리즈 집사가 너무너무 되고 싶었어. 구경하는 김에 이 중에서 한두 마리 데리고 갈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허브 식물 중에 라벤더가 눈에 띄어서 쟤로 정했고, 그리고 골든 레몬 타임이라고 레몬향 나는 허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냅다 봉지 싸매고 집에 데리고 왔습니다. 그렇게 스스로 식집사의 길을 택하는데, 다음 편은 예쁜 화분으로 분갈이다! 데려온 애기들 예쁜 화분으로 분갈이 해주고 허브 자식 둔 식집사의 하루 공유하러 올게요. 안녕!